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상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해운년이 돼요. 이제 직장 같은 경우에는 변동 이동이 같이 들어와 있으니까 조금 갈등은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올해는 이 결정, 선택을 빨리 하셔야 돼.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엄청 좋아해요. 그러니까 인기가 높아진다 생각하면 돼. 하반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상반기에 내가 조금 고심했던 부분이 있다면 투자 부분에서 그 부분을 빼고 다른 종류의 투자를 한번 해보셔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올해 29 우리 갑술생 분들은 해운년이 애정운이 굉장히 좋아요. 물론 나이도 어느 정도 찼지만 운이 안 좋을 때는 애정도 쉽게 내 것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올해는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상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해운년이 돼요. 이제 직장 같은 경우에는 변동 이동이 같이 들어와 있으니까 조금 갈등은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상반기에는 내가 어떠한 결정을 내리기가 조금 힘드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하반기에 가면서 아, 내가 이쪽으로 가면 되겠구나 하는 그런 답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너무 고심하지 않으셔도 될 듯 합니다. 임술생 분들은 작년부터 어떤 결정, 선택에서 조금 기로에 서서 갈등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 이거 같은데 내가 이렇게 해야 되나? 너무 재는 거야. 이제 저울질을 너무 하면 어때요? 죽도 밥도 안 된다. <laughs> 응? 그러니까 올해는 이 결정, 선택을 빨리 하셔야 돼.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하반기 운에는 내 운이 풀리는 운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결정이 돼야지 그걸로 내가 뭔가를 시작을 하든 그냥 한자리에 머물러 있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결정만 잘하면 좋은 운이 와 있으니 그대로 가시면 될 것 같고, 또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엄청 좋아해요. 그러니까 인기가 높아진다 생각하면 돼. 특히나 미혼이신 분들은 좋은 수죠. 그죠? 그러니까 인기가 많아지는데 현명함이 필요하지. 왜냐하면 사람을 보는 눈. 무조건 다 좋아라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선택을 잘 하시면은 괜찮겠고, 투자의 운도 하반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상반기에 내가 조금 고심했던 부분이 있다면 투자 부분에서 그 부분을 빼고 다른 종류의 투자를 한번 해보셔라. 그러면 성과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경술생 분들은 이동 변동을 하면 안 돼요. 답답하고 득이 없고 실이 많고, 그냥 지금 내가 진행하고 있는 그대로 조금 묵묵히 견뎌라, 버텨내라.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요만큼밖에 이루지 못했지만 큰 운이 지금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내가 어디 좀 매여 있는 것 같, 묶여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답답하고.
답은 나와 있는데 주변 여건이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안 되니까 네, 조금만 더 기다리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앞으로는 대박날 운이 와 있어요. 내가 지금 묵묵히 내가 주어진 일에 조금 최선을 다하고 기다려 주시면은 틀림없이 차후에 좋은 일이 있고, 쉽게 말해서 올해는 그 변화 변동보다는 안정이 필요해요. 안정. 그냥 그 자리 그대로 가만히 있는 거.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육체적인 막 노동 활동 이런 거보다는 명상을 한다거나 어떤 종교 활동을 한다거나 어떤 모임에 가서 정신적인 활동하는 거 있잖아요. 힐링을 하고 이러면은 좀 그게 나한테 굉장히 좋은 쪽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운도 조금 아픈 데가 있으신 분들은 치료를 하고 넘어가셔도 크게 아프지는 않는데, 특히나 올해는 이제 아까도 제가 조금 얘기했지만 정신적인 활동을 많이 하라는 게 뇌혈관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나 가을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술생, 우리 무술생 분들은 그 구설이 생기는데, 뭐 입설 구설이 생기는데 뭐 때문에 생기냐면은 큰 돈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에요. 작은 돈. 누군가와 내가 작은 돈에 거래가 있었다라면은 뭐 외상이 적거나 빚이 적거나 그렇다면은 정리를 하셔야 돼. 갚으셔야 돼. 그래야지 내가 사람 잃지 않고 내가 나쁜 말도 듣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런 작은 구설이 크게 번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하고 법적인 문제까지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요거는 빨리 해결을 하고 넘어간다. 요렇게 마음 먹으시면은 재물운도 좋고 그 투자운이 아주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조금 시기적으로는 지금보다는 조금 더 있다가 가을쯤, 하반기 중에서도 하반기 한 중반기 정도에 시작을 하시면 좋겠어요. 투자를. 뭐 공부 이런 학문적인 간운 뭐 그런 문서보다는 내가 뭐 주식이나 건물이나 땅이나 요런 쪽에 플러스 될 요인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 올해는 상가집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상가집 소수가 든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병, 귀신병 이런 걸 소수라 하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가까이 있는 분들한테 상문이 들 수 있으니까 내가 피해야 되는 분들은 몇 분 이렇게 몇몇 분 계세요. 그러니까 넌 뭐 누구는 뭐를 보지 마라, 누구를 뭐를 보지 마라 이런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